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여러분 함께 동행하입시다. 오늘 또 하늘은 이 캘리포니아 남가주 하늘은 매우 맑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산천은 푸르르고 공기는 청량하고 인생은 늙어가지 않고 젊어가고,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아름다운 세상에서 사는, 네, 오늘 아침에도 눈 떠보니까 살아있기에 정말 기쁘더라고요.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줄 몰라요. 여러분 기쁘게 살아가입시다. 오늘은요, 나이 들어가시면은 50대에서 60대로 넘어가고 60대에서 70대로 넘어가시면서 정말 이런 현상은 안 왔으면 하고 바라지 않는 것이 우리 남녀노소에게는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내가 이런 현상은 없어야 되겠는데, 그리고 또 그런 현상이 없어야 당당하고 즐겁게 살 수 있어요. 야, 이거 정말 눈에 보이는 것인데요. 너무 이 현상이 바꿔져 가는데 나도 모르게 여러분 근심 걱정의 원인이 그것이고, 내 사기를 떨어뜨리는 것이 또 그런 현상이고, 남 앞에 나서기 싫고 사람 피하고 싶고 이런 것들이 전부 여기 이 원인에서 왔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다 아시겠죠? 짐작가시죠? 무엇이겠어요? 얼굴입니다. 나이 들어가시면서 변해가는 것이 얼굴이에요. 얼굴에 어떤 것이 변해갑니까? 지금 거울 보세요. 변하는 것이 계속 막지 못하는 것이 주름살입니다. 주름살. 얼굴에 주름살이 하나 둘 더해가는 것이, 그게 나를 저 나락으로 밀어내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게요, 하나 둘 생길 때는 모르는데요, 점점 많아지고 그게 또 더 커지고 온 얼굴로 펴지고, 이게 정말 막을 길이 없어요. 별 일을 다 해도 안 되죠. 보톡스 좋아하지 마세요. 보톡스 제 주위에 많은 분들이 한번 해보시는데 그게 얼마 안 가서요, 안 하는 것보다도 못하게끔 어떤 큰 흉으로 변해버려 가지고 인생 낙오되는 사람들 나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우 많이 보셨죠? 보톡스 맞고 싶어도 그거 피하는 것이 현명한 길이라고들 하지요. 의사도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도 해볼까 하고요. 그 피부과도 많이 가봤고, 그 뭐 전문가 뭐 별별스런 기술로 무엇을 집어넣어 가지고 뭐 영구 주름살 펴기 이런 뭐 갖가지 이 기법들을 자랑하고 소개하기에 저도요 그런 전문 기관을 여기저기 한번 기웃기를 봤어요. 남자라고 뭐 그 제일 먼저 남자가 더 걱정되는 것이 얼굴에 팔자 주름에다가 뭐 그냥 그 골짜기가 주름 골짜기가 뭐 웬만하면 이 산골짜기만큼 <laughs> 좀 예? 제가 풍을 떨자면 그런 정도로 막 보이는 거예요. 정말 흉하지요. 사람들한테 가기 싫은 것이 그 원인이에요. 그래서 기피증, 사람 기피증이 나이 자시면은 제일 먼저 옵니다. 이게 60대, 70대부터 시작되는 것이니까 60대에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는 큰 후회를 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늦지 않습니다. 저는요, 요사이 사람들이 저를 보고 놀라는 것이 보통 10년을 젊게 보는 것은 기본이지만은 외국 사람들은 나를 20년 그렇게 젊게 보고 있어요. 나이를 그 밑으로 알고 있어요. 왜 그래요? 다른 거 없죠. 제 얼굴에 주름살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주름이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 주름이 없을까요? 오늘 그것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드리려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아요. 낙수 효과, 물 한 방울 한 방울 천천히 떨어지는 것도 바위에 구멍을 뚫을 만큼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다. 이게 낙수 효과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이 낙수 효과 정말 무섭더라고요. 저는요, 한 10년, 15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이 낙수 효과를 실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요, 얼굴에요, 그때부터 다른 거 하지 않았죠.
부위 부위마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 그때는 뭐 몇 번 안 했는데 지금은요, 코 밑에도 이렇게 100번씩, 턱도 한 100번씩, 이 목도 이렇게 100번씩, 귀도 100번씩, 뭐 눈 밑에도 100번씩, 이마도 100번씩, 온 얼굴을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낙수 효과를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 주름살이라는 것은 왜요? 그 피부가 죽어가기 때문에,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늙어간다는 것은 그 세포가 죽어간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그 세포, 그 부위의 세포를 활성화시켜주면은, 이렇게 자극을 해주면은 이게요, 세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물방울 천천히 떨어진다 해갖고 그 바위에 구멍 떨어진 것 아닙니다. 예, 빨리 떨어진다고 해갖고 더 큰 구멍 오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오래도록 1년, 2년, 5년, 여러분들이 50대 후반부터 시작하면은 60대, 70대, 80대까지 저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얼굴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태산이 가르쳐 드리는 것은요, 얼굴에 주름이 있으면 사람까지 피하고 싶다니까요. 그런데요, 질투, 시기, 미움도요, 나보다 주름살 없는 내 친구나 이런 사람들 보면요, 시기심 생기고 질투심 생겨요. 그 사람은 말이요, 얼굴이 팽팽하니까 자신감이 내 앞에서 그냥 떠들어대고 뭐 자랑하고 이러는데, 나는 그 사람 앞에서 얼굴이, 예, 주름살이 막 이리 뻗고 저리 뻗고 했으니까 아무리 감출라 해도 되지 않잖아요. 뭐 분으로 바르고 뭘로 바르고 했어도 웃음 몇 번 웃어버리면은 나도 모르는 순간에 그냥 다 찌그러져 버려갖고, 그냥 주름살 천지가 되어버려가지고, 그러니 부끄럽지 않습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살려면요, 떳떳해야 돼요. 누구 앞에 나타나더라도 내가 좀 기운 있게 보여야 되고, 젊고 아름답게 보여야 할 것 아닙니까? 남녀 간에 똑같은 마음이에요. 저도 이 나이에도요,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이렇게 와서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제가 지금 제 얼굴에 자신이 있으니까 여러분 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 팔자 주름살이 막 오른쪽 왼쪽으로 우알로 전부 펴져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흉측한 괴물로 보이면은 제가 여기 여러분 앞에 이렇게 떳떳하게 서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아무리 배짱이 내가 이 돌을 저 바다로 옮길 힘이 있다 하더라도요, 사람 앞에 나타나는 배짱만은 제가 없겠죠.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50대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60대, 70대. 자, 이것은 나만 하는 것 아니에요. 태산이 모델 삼으세요. 제 얼굴에 주름살 없어요. 여러분, 당당하게 기쁘고 즐겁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길, 얼굴에 주름살을 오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거, 예, 만지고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계속 하십시오. 예, 시간만 나면 하시고 하루에도 몇십 번씩 몇백 번씩 계속 부드럽게 로션 발라서요. 부드럽게 슬슬 이렇게 하시면은 낙수 효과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아름답게 주름살이 생기지 않도록 방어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게 괜찮죠? 좋으시면 좋아요 한번 누르시고요. 구독도 부탁합니다. 지금은 제 채널에 댓글도 올라옵니다. 예, 지금 한 30명 가까이 지금 구독도 눌러주셨고, 날마다 몇십 명씩 지금 찾아 들어오시대요. 이 유튜브 AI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태산 채널이 구독자 100명이 넘어가면은 이제 메인 페이지에다 올려준다 하니까 그때 기다리고 여러분들한테 사랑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쁜 하루 되세요. 태산 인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